응. 그래, 그래도 잘 노래하고 있네. 나는 그래도 되게 막 서로 그럴 줄 알았더니.
아니, 근데 내가 많이 참지.
아, 그냥 참아.
어, 아니, 내가 참는다니까. 근데
그래서 팬티를 입고 있어.
옷도 안 입은 거 내가 먹는 거라도 입고 있는 거야.
이것도 계속 이것도 입어야 돼, 이것도 입어야 돼.
아, 내가 이거 제일 안 좋을 것 같아서 이거를 내가 입혀서.
아니, 그냥 이런 거 입히고, 이것도 내가 잘 샀지, 어디다 이거.
그러니까.
그래서 내가 그래도 오천 원짜리 다 산 거야. 이것도, 근데 이거는 그래도 좀 비싸다. 근데 구천 원.
한번 해봐.
이거 내년에도 입고, 엄마 앞으로 빼. 이거 허리가 얘가 커.
허리가? 그래서 내가 할머니 줄래다가 또, 아유, 저리 줄까라고 저기다 넣어놨다니까.
그리고 그 후원자 그 여자도 내가 주는 이거?
이쁘더라.
내가 봤어?
어.
그래도 삐쩍 말라가지고.
다리가 삐쩍 말라.
그러니까 어머 어머 어머.
벨트 해야 돼. 안 하면 내려와. 그거 잘라가지고 내가 이렇게 일할 때 입잖아.
나 나한테 이렇게 내가 이거 짧아서 안 입는 거야.
한번 입어봐봐. 한번 입어봐봐.
내가 이거를 왜 안 안 입는데? 이거 근데 잘랐어.
기장 잘랐어.
아, 졸이면 더 짧지.
그게 막.